안녕하십니까. 도담 어진동 주민 여러분. 기호 이 번 미래통합당 시의원 후보 김영래입니다. 시의원도 시장도 그리고 국회의원마저도 민주당인 이 상황에 세종특별자치시의 지난 팔 년은 어떠하였습니까? 세종특별자치시는 생각만큼 특별했나요? 이제는 변화해야 할 시기입니다. 그 균형과 견제의 역할을 제가 하겠습니다. 바른 소리, 옳은 소리를 하여 올바른 시정이 펼쳐질 수 있도록 제가 나서겠습니다. 초심을 새기며 정도 있는 시의원이 되겠습니다. 꼭 저 김영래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